파상균이 만들어내는 독소가 상처에 들어가게 되면 마비 등을 일으키는데 이를 파상풍이라고 합니다. 파상풍은 일상생활에서 쉽게 감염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하는데 루카스에서는 파상풍의 원인 및 증상, 예방접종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파상풍을 일으키는 균은 여러 상황에서 감염될 수 있습니다. 보통 부상이나 상처에 세균과 파편이 들어가 세균이 자라거나 녹슨 금속, 동물 등에 물릴 경우 혹은 모래나 흙에 의해 감염되곤 합니다. 작은 상처나 비위생적인 치료에 의해서도 균이 침입할 수 있으며 상처에 괴사 조직이 있다면 균이 번식하기 쉽습니다. 파상풍에 걸리게 되면 초기에는 상처 주위의 근육이 수축했다가 점차 목, 턱 부분으로 번지게 됩니다. 근육경련, 발열, 오한 등을 시작으로 다양한 합병증이 나타날 수 있으니 나타나는 증상에 주의를 기울여 대처해야 합니다. 파상풍은 치료제가 있는 것이 아닌 나을 때까지 그 증상을 치료하는 것입니다. 파상풍 의심이 들면 즉시 병원에 내원하여 항생제 혹은 약을 통해 나타나는 증상을 치료하고 파상풍 감염 예방을 위한 파상풍 백신 접종을 해야 합니다. 파상풍을 앓았다고 해서 파상풍의 면역이 생기는 것은 아니니 다시 걸리지 않기 위해서는 파상풍 백신 접종이 필요합니다. 파상풍에 감염될 위험이 있다면 징후와 합병증을 이해해야 하며 미리 예방접종을 통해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면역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십 년마다 파상풍 접종을 하는 것이 좋으니 내가 언제 파상풍 주사를 맞았었는지, 언제 맞으면 좋을지 확인해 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